할렐루야. 오늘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25장 11절 말씀입니다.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과니라. 좀 웃기며 삽시다. 1999년도 한국의 경제가 한참 어려울 때였습니다. 한 젊은이가 일생 한 번도 겪기 어려운 어려움을 5번 이상이나 겪었습니다. 뇌수술을 받고 이혼을 하고 직장을 잃어버리고 그는 너무도 절망해서 인생을 비관해서 어느 추운 겨울 자살하기 위해서 한남대교로 갔습니다. 뛰어내리기 위해서 발을 막 내리려고 하는 순간에 뒤에서 한 행인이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 여보시오, 이 추운 겨울에 뛰어내리면 얼어 죽소. 이왕 뛰어내리려면 좀 더 기다렸다가 따뜻한 봄날 뛰어내리시구려. 그 소리를 듣고 그는 절로 웃음이 나왔습니다. 죽을 사람이 얼어 죽는다고 하니까 그는 웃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뛰어내리려고 했던 다리를 거두었습니다. 그날 그 두 사람이 포장마차에 가서 소주잔을 기울이며 그분이 말했습니다. 아마 내가 진지하게 얘기했으면 당신은 내 말 듣지 않았을 거요. 그렇습니다. 때때로 진지한 말보다는 서로 웃기는 말이 힘들고 어려울 때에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은 다시 힘을 내어서 열심히 노력해서 성공했습니다. 그분이 바로 한중 인터테인먼트 회사를 설립한 진 대표 얘기입니다. 오늘 저도 한번 또 웃기는 얘기 몇 가지 해보겠습니다.
2차 대전 때에 언제 전쟁이 끝날까 모두가 다 궁금해하는데 한 정치인이 확신 있게 말했습니다. 2달 안에 끝납니다. 그래서 기자가 물었습니다. 군사 전문가도 모르는데 어떻게 당신이 그렇게 확신하시오? 예, 확신합니다. 이번 전쟁에 우리 아들이 참전했거든요. 우리 아들은 직장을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2달 이상을 넘기는 것을 보지 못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가 언제 끝날는지 궁금해합니다. 저도 확신 있게 말합니다. 2달 안에는 끝날 것입니다. 왜냐고요? 지금까지 미국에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2달을 넘긴 적이 없었으니까요. 틀려도 괜찮습니다. 손해배상은 트럼프가 대신 물어줄 것이니까요. 어려운 때에 서로 웃기며 사시기 바랍니다. 저도 가끔 아내에게 좀 무서운 얘기 좀 해달라고 할 때가 많습니다. 서로 웃는 시간이 모든 시름을 잊는 시간이요, 새 힘을 얻는 시간이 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어려운 때에 우리 성도들 웃을 수 있는 마음과 여유를 주시고 서로 웃기며 살 수 있는 그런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